어깨가 바로 찢어질 겁니다. 버티면 이렇게 찢어져 버려요.
밴드만으로도 전면, 측면, 후면 셋 다 가능해요.
측면? 어, 당연하죠.
<gasps>
어, 제일 자극 느끼기 좋으면서 제일 안전한 운동이 요거예요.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정핏입니다. 오늘 좀 초보자분들이 어깨 운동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루틴을 추천드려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연주쌤? 네, 오늘 어깨 운동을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깨 운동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간단한 그런 어깨 루틴을 좀 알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가보겠습니다.
예!
네, 일단은 어깨가 전면, 측면, 후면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음.
전면과 측면을 지금 묶어서 진행할 거예요. 컴파운드 세트로. 그 이유가 뭐냐면 레이즈 동작을 할 때 측면 사각근을 타겟팅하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저희가.
음.
근데 전면 사각근이 꽤 많이 도와준대요. 네, 그래서 저는 프레스 동작이랑 레이즈를 묶어서 진행하는 걸 좋아합니다.
오.
프레스 동작을 진행을 해서 전면이 지치자마자 바로 이제 측면을 때려버리면은 얘가 못 도와줘 버리면서 둘 다 잘 먹어버려요.
음. 아, 아, 일부러 전면 털리게 하고 얘가 털려버렸으니까 얘만 쓰게?
예, 그래서 좀, 예, 맞습니다. 하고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좀 조합과 순서입니다. 예.
오, 완벽한 타겟팅을 하시겠다.
네, 이해가 되죠?
오, 좋은데요?
예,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오, 네.
그래서 프레스 동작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러 가지 뭐 숄더 프레스 동작이 많지만 우선은 요렇게 이 덤벨을 요렇게 척골로 얹어서 네, 이 자세를 만들어 줄 거예요.
네. 오, 네. 네.
덤벨 하나를 가지고 간단하게 프레스 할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가만히 계셔보세요.
네.
이미 전면 사각근 홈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들어와요.
네, 여기서 조금만 올려보세요. 쭉쭉쭉쭉쭉쭉쭉쭉 요 정도. 요 정도 갔다가 다시 반복할 거예요. 천천히 내려갔다가 네, 둘, 열 개만 해볼게요.
매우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네. 상완골이 앞으로 움직여 올라가면서 넷, 전면 사각근에 힘이 들어올 거예요.
잡고.
그렇죠. 좋습니다. 내려올 때는 팔과 붙어있는 홈에 힘이 들어오고 up, 올라갈 때는 이쪽 분리도 힘이 들어와야 됩니다. 자, 일곱, 네, 이게 자극이 되게 쉽게 들어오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
어, 너무 잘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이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팔을 옆으로 벌릴 수도 있지만 앞으로 이렇게 좁은 그립을 가져갔을 때 전거근이 더 쉽게 활성화되면서 어깨 쓰임이 좀 더 편하게 안정적인 느낌을 받으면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프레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케이, 너무 잘하셨고요.
음, 이게 실제로 해보니까 어깨를 안 올라가려고 나도 모르게 잡으니까 전거근이 잡히면서 이렇게 슝슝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전거근이 많이 활성화되는 게 프레스에서 되게 중요하죠.
음.
저희 견갑의 안정성 때문에.
어,
전거근이 마냥 전인하는 친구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요런 거 할 때, 앞으로 요런 거 할 때 전거근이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음, 음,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열려있는 프레스 동작보다 자극이 좀 더 어렵다, 견갑 안정성이 무너진다 이런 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해보시면은 되게 어, 자극감이 좋고요.
음, 음, 음.
프레스 동작이 다양하지만 오늘 이것만 했잖아요.
네. 네.
얘가 열리면 열릴수록 이 전면 사각근 중에서도 좀 더 측면과 가까운 쪽으로 타겟팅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네.
그래서 behind shoulder press까지 가면은 전면과 측면이 분리되는 이 선, 이 선에서 들어가게 돼요.
음. 오, 완벽해 보여요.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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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보여요.
가게 됩니다. 네.
어. 음.
요 좁은 그립에서 갔을 때는 이 이쪽, 음, 이 앞쪽 분리선에 힘이 들어가겠죠.
네.
상완골이 열리면 열릴수록 프레스에서 측면과 가까운 전면 사각근이 들어가게 돼요.
음흠, 음흠. 네.
이 선, 이 선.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어, 프레스는 무조건 전면 사각근 운동입니다. 무조건 전면 사각근 운동인데 상완골의 이 각도에 따라서 다시 좀 달라진다.
음흠.
그래서 초보자분들이시라면 견갑의 안정성 때문에 이런 그립을 좀 더 먼저 추천드린다 라는 겁니다.
음. 네.
그럼 레이즈로 가볼까요?
네.
어, 그래서 이 동작을 하자마자 바로 레이즈를 좀 진행을 해보는 거죠.
네. 아, 좋아요.
음. 이 상완골과 전완골은 고정시킬 거예요. 깁스. 네, 깁스한 거예요.
어,
이 상태에서 덤벨을 기울이면서 레이즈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자극감이 좋다고, 수축감이 좋다고. 하지만 그러면 날개뼈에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손등이 하늘을 바라보는 상태 그대로 이 위팔뼈만 던져준다는 생각으로 팔꿈치에 토크를 걸듯이 앞으로 쭉 던져버리는 거예요.
네. 어, 음. 우와.
그리고 둘. 자, 반복해보세요. 네. 자, 반복하시는 와중에 셋. 측면 사각근은 올리면서 수축시킬 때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다섯. 떨어질 때가 중요해요. 이때 버텨야 돼요. 여섯. 이때 버틸 때 손상이 굉장히 잘 되는 게 측면 사각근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그래서 자, 세 개만 더 할 건데 자극을 훨씬 더 잘 줘볼게요. 자, 버텨봐요. 저 누를 거예요. 이렇게. 엄청 어깨가 바로 찢어질 겁니다. 자, 둘.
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뻥! 눌러버리면서 버티면 이렇게 찢어져 버려요.
너무 힘듭니다.
스플릿, 버닝, 요런 식으로 음, 이 두 개를 묶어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다.
아, 이야. 아,
네, 어깨 좀 뭔가 느껴지시죠?
느껴져요.
네네네, 느껴져요. 자, 이제 그러면 후면 사각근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네.
네. 어깨를 되게 잘 만들었다라고 하면 동그래 보이잖아요.
음.
후면 사각근까지 좋아버리면은 어깨가 동그란 게 아니라 이제 각이 져버려요. 그러니까 동그란 걸 넘어서서 뾰족한 느낌의 그런 어깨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고, 또 이제 어깨가 여기서 원래 선이 갈라지거든요.
아, 오. 네.
근데 후면 사각근이 많이 발달하면은 어깨가 이렇게 이어져요. 네.
아, 너무 잘 보인다.
네, 그러면 어깨가 훨씬 더 커 보입니다. 원래 여기서 어깨가 잘려서 어, 어깨 이만해 보인다 그런 느낌인데 요렇게 이까지 붙어 보이면 어깨가 더 어, 이제 커 보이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
오. 음. 음.
음.
남자분들 진짜 좋아하시겠다.
사실 남자분들이 사실 그래서 후면 사각근이 더 중요한 것 같기는 해요. 네.
어,
여자분들은 사실 어깨 막 이렇게 막 키우고 싶은 그런 건 아니잖아요.
어, 응,
근데 엄청 근비대가 커지지 않는 이상 이런 운동들을 해주면 여자분들은 충분히 딱 예쁜 정도의 예, 그런 어깨, 그리고 약간의 그런 갈라짐이 되게 또 좋아 보이잖아요.
응. 어, 자세가 너무 이쁠 것 같아. 어, 아,
아, 그리고 후면 사각근은 이제 또 제일 자극 느끼기 좋으면서 제일 안전한 운동이 요거예요.
음, 어,
어, external rotation입니다. External rotation. 그래서 요렇게 잡고 팔꿈치를 고정한 채로 너무 간단하죠?
네.
그대로 바깥으로 벌리기만 해보세요. 쭉 끝까지 가보세요. 끝까지 가면은 여기가 단단해집니다.
네.
후면삼각근 쪽이.
아, 이게 보면, 이거 필라테스도 아니에요.
이게 후면삼각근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필라도 이제 뭔가 많이 있겠죠, 이런 동작이.
네. 음.
천천히 가다가 쭉 둘. 그렇죠.
견갑에 움직임이 있으면 안 되죠.
어, 견갑 움직임이 있어도 됩니다.
아,
자연스럽게 견갑 움직임이 있어도 됩니다. 네, 다섯. 여기. 제 손가락 밀고 나오죠.
음. 네.
여섯. 자세 지금 되게 좋으십니다. 예.
음흠.
밴드가 배꼽으로 온다라는 생각으로. 음.
음흠.
여덟. 아홉. 어, 굉장히 훌륭하죠. 그렇죠. 하나만 더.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굉장히 좋다. 예.
음, 이거 너무 좋네요. 지금 느낌이 빡 왔어.
네. 그 뒤쪽으로 오죠.
네.
그러면은 요게 전측 후입니다. 어. 되게 간단한 루틴으로는 요렇게 한번 운동하시면 너무 좋겠다라는 거죠.
오. 음, 밴드만으로도 전면, 측면, 후면 셋 다 가능해요?
측면. 어, 당연하죠.
헉!
어. 아, 그러면은 좀 알려드릴까요?
그럼 이거 집에서 하기 너무 좋겠는데?
그러면 밴드로 한번 전측 후 운동을 다 해봅시다.
음.
밴드를 발로 밟아보세요, 선생님. 간단합니다. 어, 집에 밴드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집에서 혼자 어깨 운동을 하실 수 있겠네요.
예. 음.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해보실래요?
네.
스탑! 가만히 계셔보세요. 어, 어디가 느껴지십니까?
음흠. 전면인 것 같아요.
네, 전면삼각근이 느껴질 겁니다.
네.
이렇게 상완골을 앞으로 올리는 동작 자체가 전면삼각근 기능이죠. 어, 천천히 내리다가 밴드는 많이 내려버리면 텐션이 여기서 점점 줄어들잖아요.
음. 천천히. 네.
요 정도까지만 내렸다가 다시 여기까지 올려볼게요. 둘.
지그신가요?
네, 지그시 가볼게요.
얘도 만만치 않나요?
예, 만만치 않습니다. 넷. 자, 일곱. 그렇지. 여덟. 자, 두 개 더.
저는 이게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밴드가 자극 느끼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어, 그리고 저, 어, 그런 것 같아요.
저항이 계속 걸려 있어서. 네. 자, 이 상태에서 차려. 밟고 있는 상태 그대로 사이드로 레이즈 가볼게요.
후!
쉽죠? 간단하죠? 그럼 바로 레이즈가 되겠죠? 측면 삼각근 하나 버텨주고, 둘, 네, 살짝 굽히고요.
얘도 팔꿈치 살짝 굽혀도 되나요?
상완골만 그대로 올라가 볼게요. 둘, 쭉.
네.
그렇죠. 음, 음.
어우!
아, 아 힘드시구나.
맞아요.
자, 지금 아, 아, 자세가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힘드셨던 거야. 그러면 밴드를 느슨하게 잡으면 되죠, 쌤. 더 끝에 잡는 거죠.
오케이.
내가 너무 힘들다. 강도를 줄일 수 있는 겁니다. 밴드.
음흠.
어, 힘드셨던 거야.
음.
그렇지. 그래서 어떤 게 중요하냐면 이제 팔꿈치가 손보다 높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힘들다 보면 손이 더 높아지거든요. 근데 요각이 아니라 요런 느낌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네.
지금 펌핑이 좀 에, 들어오신 것 같은데.
엄청 잘 들어옵니다.
하나만 더. 그렇지. 오케이. 후면은 아까 했잖아요.
네.
밴드로. 하나만 그러면 좀 더 알려드려볼까요?
네.
음. 이 설명만 그러면 오늘 드려볼게요. 후면 삼각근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상완골이 이렇게 갈 때 후면 삼각근이 쓰입니다.
음.
근데 그러면 등 운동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음. 네.
후면 삼각근도 당기는 친구고 등이랑 심지어 위치도 가깝죠.
음.
둘 다 당기는 친구인데 포지션까지 비슷해.
네.
그래서 등 근육의 쓰임과 후면 삼각근의 쓰임을 구분하기가 좀 애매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가 등 운동 잘하는 사람을 뭐라고 그러냐면요, 날개뼈 잘 움직이는 사람들 보고 등 운동 잘한다 그래요.
음. 아.
와, 너 견갑 움직임도 좋고 견갑 쓰임도 잘 쓰고 와, 너 등 운동 잘한다 라고 하잖아요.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음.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됩니다.
어, 응.
날개뼈의 쓰임을 제한하면 후면사각근 쓰임이 되는 거겠죠.
오.
그래서 저 보시면은 똑같이 로우를 하더라도 와, 너 등 운동 잘한다, 날개뼈 잘 쓰네 라는 자세잖아요.
음흠. 음흠.
그냥 날개뼈를 고정해버리고 상완골만 움직여보는 거예요.
네. 음흠. 아, 오케이.
후면사각근 보이지 않아요?
네.
이렇게 얘가 이렇게 이렇게 날개뼈를 안 써버리는 거야.
네. 어, good, good. 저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버리면은 예, 후면사각근이 또 쓰일 수 있다.
응. 오.
그러면 발을 밟았잖아요.
네.
로우처럼 자세를 준비해볼까요? 그렇죠. 그래서 등 운동하듯이 로우처럼 똑같이 잡아버리고 그냥 등 운동이라 생각하고 로우 한 세 개 해보세요. 날개뼈 쓰면서. 그렇죠. 날개뼈 쪼아버렸죠, 지금. 둘. 어, 날개뼈 쪼아버릴 거예요. 그죠? 지금 셋. 로우잖아요.
네.
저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제 날개뼈 고정해버려요. 날개뼈 안 쓸 거예요. 경화 하강하고 팔꿈치만 사이드로 빠져봐요. 스탑! 여기가 힘이 들어와 버려요.
음.
천천히 내려갔다가 날개뼈 안 써버리고 둘. 날개뼈를 안 쓴다고 생각하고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날개뼈 안 쓰고 상완골만. 네. 등을 쓰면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지만 날개뼈 쓰임을 안 쓰고 상완골만 이런 느낌. 좀 느껴지십니까, 선생님?
예. 와우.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약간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
어깨 지금 볼록합니다.
올라왔어.
어깨 펌핑 됐어요, 지금. 네, 그렇지.
저 진짜 근육이 요새 다 빠졌었는데 지금 펌핑 된 거예요.
아, 아. 그렇죠. 자극을 먹었다.
음.
자, 여러분 오늘 그러면은 어깨 운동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Killing it!
Killing it!